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창원 뉴스는 이번 주 경남 시군 공무원들의 외유성 공무 연수 문제와 제도적 허점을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해외 선진 사례를 배워오겠다며 공무 연수를 떠난 공무원들의 일부는 일정 내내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고 유명 관광지만 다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각 시군은 공무원들의 해외 연수에 해마다 수억 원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모두 국민들의 세금입니다. 국민의 세금이 공무원 외유로 줄줄 새고 있는 건데 그 실태를 최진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통영시 공무원 일곱 명은 일 년 전 남태평양의 섬나라 팔라우로 공무연수를 다녀왔습니다. 목적은 해양 보존 정책과 해양 레포츠 운영 벤치마킹. 그런데 당시 이들의 부서는 상하수도와 건설, 세무 등으로 관광이나 해양과는 관련이 없었습니다. 취재 결과 이들의 공통점은 통영시청 해양레포츠 동호회원. 공무 연수를 빌미로 오박 육일 동안 다이빙 전용 리조트에 머물며 스쿠버 다이빙을 즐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연수 계획서에 예정됐던 관광청과 박물관은 들르지도 않았습니다.
조금 개인 활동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전대로는 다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예, 예.
통영시가 이들에게 지급한 지원금은 오백팔십만 원이 넘습니다. 창녕군 공무원 열 명도 지난해 호주와 뉴질랜드로 공무연수를 다녀왔습니다. 민원시책 벤치마킹이 목적이었는데 창녕군이 삼천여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연수 일정표입니다. 시드니 시청 건물만 자유롭게 둘러보고 나머지는 관광 일색입니다.
면접은 안, 안, 안 하더라도 거기에 되는 그 시설이라든지 어떻게 그 민을 대하고 있는지 그런 상태를 저희 다 보고 또 왔습니다.
합천군 공무원들은 합천 홍보 유씨씨를 만든다며 동유럽을 찾아 기념사진만 찍고 돌아오고 아이슬란드의 관광 상품을 배운다며 우리나라와는 거리가 먼 오로라와 빙하 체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합천군은 두 연수에 천육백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경남의 각 자치단체가 지급하는 공무 국외 연수 지원금은 한 해 평균 적게는 일, 이억 원에서 많게는 육억여 원. 국민 세금의 상당 부분이 공무원 외유로 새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진석입니다.
좁고 험한 길에 낡은 집, 기반시설이 부족한 농촌 마을이 경남 곳곳에서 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고령층인 주민들이라 스스로 마을을 정비하기가 어려운 실정인데요. 정부 지원 외에는 뾰족한 대책이 없어 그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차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비탈 아래 육십여 가구가 사는 함양의 한 산골 마을. 녹슨 슬레이트 지붕으로 덮인 낡은 집들이 즐비하고 좁은 길은 경운기 한 대도 오가기 벅찹니다.
겨우 경운기 한 대 겨우 들랑거릴 정도로 해놨다가 우리들 힘 가지고는 뭐냐.
저, 저, 저기서 내가 생활하는 건데.
하지만 이 마을은 정부의 새뜰마을 사업지로 선정돼 올해부터 대대적으로 탈바꿈합니다. 마을길 확장은 물론 슬레이트 지붕을 교체하고 산사태를 막을 방제시설도 들어섭니다. 경남에서만 올해 마을 열네 곳이 정부 지원으로 기반시설을 개선하는데 아직 소수에 그치고 있습니다. 함양군의 경우 전체 마을 이백오십구 곳 가운데 삼십 퍼센트가 기반시설이 열악하지만 정부 지원 사업 외에는 마을 정비를 기대하기 힘듭니다.
한 마을에 이렇게 이제 이런 많은 돈을 사실 쏟아붓기 힘듭니다. 이제 사실 재정 자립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농, 정부에서 추진하는 공모 사업에 굉장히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도 주민들이 떠나며 빈집들이 흉물처럼 방치되고 있지만 뾰족한 대안 마련이 어렵습니다. 주민들은 귀농인도 찾지 않자 마을이 사라질까 걱정입니다.
환경 정비나 이런 걸 좀 하려고 해도 좀 어렵고 또 고령화 세대가 돼가지고 좀 어렵습니다. 십 년 뒤 뭐 몇십 년 뒤는 마을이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봐야죠.
전문가들은 마을 환경과 기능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제언합니다.
마을의 호수들이 이제 점점 그 감소하는 거거든요. 그 기반 시설을 유지 관리하기가 지자체에서 굉장히 어렵고 이용하는 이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더 악순환이 되는 것이죠. 물리적인 개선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경제적인 이런 개선도 같이 가야 된다.
새로운 주민은커녕 기존 주민조차 점차 떠나는 열악한 농촌 마을의 정주 여건, 지방 소멸 위기에 놓인 농촌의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차주아입니다.
노동자들이 위험한 작업 환경에서 혼자 일을 하다 숨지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원의 한 폐기물 처리 공장의 압축기에서 오십 대 노동자가 또 혼자서 일을 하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김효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원의 한 폐기물 처리 공장에서 사고가 난 건 주말인 지난 육 일 오후 세 시쯤입니다. 쉰네 살 김모 씨가 종이 압축기를 청소하다 기계에 끼어 숨졌습니다. 홀로 작업을 하다 사고를 당한 겁니다. 폐기물 수거를 나갔던 동료 작업자가 돌아왔을 때 현장에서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사고가 난 폐기물 처리 공장은 고용노동부로부터 전면 작업 중지 명령을 받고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경찰은 이 인 일 조 근무 수칙이 적용돼야 하는 사업장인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상 무슨 특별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수사를 할 예정이고요. 뭐 그 과정에 업무상 과실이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명확히 밝혀볼 생각입니다.
해당 업체는 스무 명 미만이 근무하는 영세 사업장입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조사 결과 지난 이천십칠 년 일어난 공장기계 끼임 사고 만 이천여 건 가운데 칠십이 점 오 퍼센트가 영세 사업장에서 발생했습니다.
노동단체는 영세사업장의 경우 한 사람이 다양한 업무를 동시에 맡는 경우가 많아 중대재해가 더 잦다고 지적합니다.
영세사업장에 대한 근로감독을 강화해야 되고요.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산재 예방 조례 제정 등을 통해서 산업재해를 줄여나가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영세사업장 노동자들이 중대산업재해에 여전히 무방비로 노출돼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효경입니다.
이 석탄보다 오염물질 배출이 적다고 알려져 비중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설비가 바로 액화 천연가스를 원료로 하는 엘엔지 발전인데요.
그런데 이 엘엔지 발전소에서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오염물질이 대량 배출된다는 내부 보고서가 발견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김홍희 기자가 심층 보도합니다.
지난해 국내 전력 생산의 이십칠 퍼센트로 원자력을 제치고 발전 비중에서 이 위를 차지한 엘엔지 발전. 석탄보다 오염물질 배출이 적다고 알려져 친환경 발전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한국동서발전이 엘엔지 발전에서 오염물질이 대량으로 나온다는 내용의 내부 보고서를 작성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동서발전 산하의 엘엔지 복합발전소를 대상으로 조사한 보고서에는 설비의 시동을 처음 켤 때 발생하는 미연 탄화수소와 일산화탄소가 환경부가 인쇄와 도장, 소각시설 등에 규정한 허용 기준보다 최대 수십 배나 많이 배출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미연 탄화수소는 엘엔지가 불완전 연소되면서 나오는 오염물질로 초미세먼지의 원인이 됩니다.
화학물질로 배출됐다가 이게 미세먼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미세먼지가 아닌 상태여서도 독성 물질이 꽤 있을 가능성이 있죠.
동서발전은 정상 가동이 되면 해당 물질의 농도가 극히 낮아지기 때문에 법규상 발전 설비에는 배출 허용 기준이 따로 없어 문제될 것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문제는 발전 단가가 비싼 엘엔지의 특성상 껐다 켰다를 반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경우 가동을 시작할 때마다 매번 오염물질이 대량 배출된다는 얘긴데 이에 대한 허용 기준이 없다는 건 논란거리입니다. 발전이 안정화되려면 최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지나야 하는데 이 시간 동안 유해물질이 얼마나 나오는지 실태조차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실태 조사를 한번 좀 하고 뭐 전문가 검토 등을 통해 가지고 관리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한번 좀 마련을 좀 하려고 해요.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오염물질 배출을 발전소가 스스로 인정한 만큼 엘엔지 발전 시 오염물질 배출에 대한 정부와 관계당국 차원의 실태조사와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홍희입니다.
오늘은 나오실 때 우산을 반드시 챙기셔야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봄비 소식이 또 한 차례 나와 있습니다. 경남 지역은 오늘 오후 세 시 무렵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칠 걸로 보이는데요. 이번에 비의 양이 제법 많겠습니다. 일단 내륙으로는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예상되고요. 남해안으로는 최고 팔십 밀리미터가량 흠뻑 내리겠습니다. 이 비로 인해 그간 극심했던 건조함은 해소되겠지만 남해안 지역으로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는 호우가 예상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강한 바람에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바람의 세기가 점차 강해지기 시작하면서 창원과 통영, 거제, 고성과 남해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지겠고요. 이들 지역으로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매우 강한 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경남 지역으로 낮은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고요. 서쪽에서 강한 비구름대가 다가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남 지역은 오늘 오후부터 이 비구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내려가는데요. 동부 지역은 창녕과 창원 십오 도, 거제 십사 도, 의령 십칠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기온은 팔 도 안팎까지 크게 올라있지만 낮 기온은 거창과 남해가 십사 도에 그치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오후부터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는 요란한 비가 내리겠고요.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지면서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모레부터는 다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 모레까지는 기온이 다소 낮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경남농협이 최근 예순 명으로 구성된 농기계 일일구 봉사단을 발족하고 본격적인 농기계 순회수리 봉사활동에 들어갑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경남본부는 오는 십이일까지 남미자동차 기계부품 무역사절단 참가기업을 모집합니다. 경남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이 년 연속 창업도약 지원 주관기관으로 선정돼 기업지원금 사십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경남 중소기업회장에 이휘웅 창원생활용품 유통협동조합 이사장이 위촉됐습니다.
경남 중소벤처기업청이 공모를 통해 일 인 창조기업 백오십 개를 선발해 한 개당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경남 지역의 예비 창업자와 일 인 창조기업으로 오는 십구일까지 모집합니다. 일 인 창조기업 지원 사업은 창업을 통해 청년 실업을 해소하기 위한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문화적 도시재생 공모에 밀양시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밀양시는 육억 원을 들여 밀양, 밀양강 주변의 진장둑 일원을 리모델링해 삼백 미터 길이의 문화거리를 조성합니다. 문화적 도시재생 사업은 도시의 역사와 문화를 바탕으로 도심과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한 것으로 올해 밀양을 포함해 전국의 열아홉 개 자치단체가 선정됐습니다.
김해시가 가야 문화유산인 장군차를 시가지의 군락지로 만듭니다. 올해는 가야 테마파크와 국립김해박물관 등에 사천육백여 그루를 심었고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육 헥타르에 이르는 장군차 군락지를 시가지 곳곳에 조성합니다. 장군차는 가락국 김수로왕의 왕비가 된 인도 아유타국 허황옥 공주가 예물로 가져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피의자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양산경찰서 소속 A경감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경감은 올해 초 양산에서 발생한 공장 화재 사건과 관련해 실수로 불을 낸 혐의를 받던 피의자 B씨로부터 두 차례에 걸쳐 사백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경감은 대가 관계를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집행유예 중이던 사십 대가 또 술을 마신 채 차를 이 미터 정도 몰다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은 지난 일월 김해에서 면허도 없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육이 퍼센트 상태로 이 미터 정도를 운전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마흔일곱 살 양모 씨에 대해 징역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양 씨는 앞서 음주운전으로 다섯 차례 처벌받은 적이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